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은근히 독한가 봐요. 벌써 머리가 <laughs> 핑 도는데요.
예, 천천히 드세요. 원래 칵테일이 잘 취하잖아요. 근데 술 못 하시나 봐요?
네, 제가 술이 좀 약해서요.
아, 그러시구나. 저 처음 봤을 때랑 이미지가 많이 틀리시네요.
처음엔 제 이미지가 어땠는데요?
뭐랄까 되게 쾌활하신 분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 근데 저보다 나이가 2살 많으시더라고요. 오빠라고 불러도 되죠?
어, 네, 그러세요.
그럼 오빠도 말 편하게 놓으세요.
그래.
<laughs> 전화 좀 받고 올게요. 왜 또?
밥 시켰는데 돈 없어서. 언니 돈 어디다 줬어?
넌 밥 시켜 먹을 돈도 없냐?
짱깨 양장피랑 빼갈까이 시켰단 말이야.
너 진짜 돌았구나. 무슨 기집애가 양장피에 빼갈이야. 짬뽕에 소주 한 잔 먹으면 되지.
아, 비도 오고 꿀꿀해서 기분 좀 냈다 왜? 아씨. 아빠랑 돈 어딨어?
카운터 두 번째 선반 뒤져봐. 아이, 진짜 이 또라이 같은 년. 내가 소개팅 중에서 참는 거야. 넌 집에 가면 뒤졌어. 양장피? 내가 네 내장피를 보게 해줄게.